어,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육 장입니다. 어, 이 절 뒷부분에 보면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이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복이 있느니라. 어, 그래서 오늘은 복 있는 사람이 되자, 어, 복 있는 사람이 되라, 어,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복 있는 사람이 되자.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를 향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복 있는 사람이 되자. 복 있는 사람이 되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도 한번 이렇게 서로 얘기해 봅시다. 우리 복 있는 사람이 됩시다. 복이 뭘까요? 오복 중에 하나가 이가, 치아가 건강한 것을 복이라고 하지요. 그러면 나머지 사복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오복 중에 하나가 이가 좋은 거다. 제가 이 치과 치료를 한번 받아보니까요, 아, 정말 고통스럽더라고요. 아무튼 이가 건강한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칫솔질 잘하고 또 잇솔 뭐 이런 거 그런 거 다 잘 활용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원래 오복은 이런 것을 오복이라고 그래요. 어, 수, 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 성경에 나오는 말인데 오복, 장수하는 거, 부자가 되는 거, 강령, 어, 우환이 없이 평안한 거, 유호덕, 덕을 즐기고 좋아하는 거, 고종명, 천명을 다하는 것. 이런 면에서 볼 때 어, 유호덕이나 뭐 강령, 고종명 뭐 이런 것들은 다 어, 또 성경에서 말하는 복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어, 일반적인 어, 이 평민들에게 있어서 유호덕, 고종명 이런 것들은 좀 어렵게 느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유호덕은 귀로 바뀌고 귀하게 되는 거, 고종명 이것은 자손이 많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복이다 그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성경의 복은 또 많이 다릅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이게 이제 복 있는 사람이라고 돼 있고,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뭐 이런 식으로 기록이 돼 있는 걸 보면 이 성경의 복과 세상의 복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복은 뭘까? 본문에서 말하는 복은 그것은 뭐냐면은요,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구원과 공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구원, 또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복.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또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 뭐 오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그 이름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영원한 이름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이름이 끊어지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영원한 이름을 주셨죠. 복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끊어지지 않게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 왕과 다르게 다윗 왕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죠. 그것이 뭡니까? 너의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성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말씀하신 것, 이것이 참 복입니다. 세 번째로 어, 어떤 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복입니까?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기쁘게 하겠다. 번제와 희생제를 기꺼이 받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그러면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것, 이런 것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 성경에 종합적으로 말하면 어, 샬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복 있는 사람에 관해서 말씀하면서 중요한 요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 것인데요. 우리 삼 절 말씀 좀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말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이방인들이 말씀하기를 나는 복받을 사람이 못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만 축복하시고 선택하셨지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관심도 없는 것 아닙니까? 또 고자들, 고자는 이방인 중에서 고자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 안에 들어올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어떻게 가능한가 이제 뒤에 나오는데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이방인이 됐든 그 사람이 고자가 됐든지 간에 어떤 사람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어떤 사람은 배제시켜 놓고 처음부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완전히 복으로 인도하시거나 그렇지 않으시다는 것이죠. 오늘 주시는 말씀이 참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 사람의 과거가 어쨌든지 간에, 그 사람의 삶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이방인일지라도 고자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그런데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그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이지요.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고자라 할지라도 이 세 가지 면을 충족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가 뭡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아, 요즘은 이 주일 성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 예배 면에서 보면 그렇죠. 어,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어려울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전에 나오려고 애를 쓰고, 뭐 주일뿐 아니라 평일에도 개인적으로라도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의 성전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실시간으로라도 정규 예배 드리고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서 매일매일 말씀의 생활, 기도의 삶을 중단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이런 정규 예배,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드려야 될 뿐만 아니라 사, 삶으로 드리는 예배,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그런 모습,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경배하는 예배의 삶, 이런 삶을 하나님이 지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사야서의 내용이 언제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바벨론이나 앗수르를 통해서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켜라, 주일을 성수해라, 하나님 앞에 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우리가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삶의 예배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끊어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이 복받을 사람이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선택. 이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항상 두 가지 길, 세 가지 길, 많은 길들이 항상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겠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사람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사람. 힘들고 어려울 때 말씀 붙잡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나가는 사람이 복받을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습니까? 이방인일지라도 고자일지라도 복받는 사람은 육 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다 같이 시작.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붙잡아 주시겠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복받는 사람으로, 은혜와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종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면 종이 되는 것입니다. 재미, 재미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정말로 저 사람을 내가 사랑하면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종이 되고 기꺼이 목숨까지라도 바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사람, 이런 마음이 있는 사람, 이런 심령이 있는 사람은 이방일지라도 고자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어제 쭉 공부하면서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한번 좀 읽어봅시다. 우리 칠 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시죠. 칠 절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시게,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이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그러니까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라. 기도하는 내 집이 어딥니까? 성전이죠. 예배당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기쁘게 하겠다.
기도할 때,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기쁨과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내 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배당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죠. 그런데 어, 칠 절 뒷부분에 가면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앞에 조그만 글씨로 일 이렇게 써놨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갔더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만민이 기도하는 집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집이 바로 예배당이고 성전이고, 성도가, 신자가 누굽니까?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성도다. 기도하는 사람이 성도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만민을 위해서, 불신자들을 위해서라도, 교회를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신자다, 성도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이죠. 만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실시간으로 말씀 듣고 기도하고 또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중단하지 않고 끊임없이 믿음으로 이런 삶을 살아나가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팔 절 다 같이 우리 오늘 말씀 정리하죠. 마지막 팔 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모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금까지도 모으고 계셨고 또 모으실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시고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모으시고 이 모든 환난을 지나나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이방인이 됐든 고자가 되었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되었든지 간에 어떤 사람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이 환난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신다는 것이죠. 이 환난을 거쳐가면서 정금같이 되면서 순금같이 되면서 남은 자들을 찾으시고 남은 자들을 모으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심을 내시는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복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 은혜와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자손 대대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이 복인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방인일지라도 고자일지라도 그 누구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지 못할 사람이 없는 것을 깨달았사오니 늘 주님 앞에 동행하면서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고 하나님과 연약하고 연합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종이 되고 거룩한 주님의 나를 지켜나가는 복된 인생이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자가, 만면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했사오니 이 새벽에 또 개인적으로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하는 전에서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시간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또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고 또 이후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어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가정을 복되게 하시고 자녀손들을 복되게 하시고 직장과 사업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영상으로 예배드리며 말씀 듣고 삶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